마가복음 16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안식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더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러 주리요 하시니
문을 열어본즉 벌써 돌이 굴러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니 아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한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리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멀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연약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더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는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마가복음 16장, 마가복음 마지막 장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마지막 장들은 가장 중요한 이야기죠. 바로 부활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어떨까요?
부활이 없다면 상상도 잘 하기 싫은 이야기입니다. 부활이 없던 분이 정말 소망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믿음도 다 헛것이고, 그리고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영원토록 죽을 수밖에 없는, 아니 죽어있던 존재가 죽음으로 끝나는 존재로 끝날 수밖에 없는 정말 상상도 하기 싫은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이 마가복음 16장이 있다는 게 우리에게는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마가복음 16장 읽으신 여러분들이 축복입니다. <laughs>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마가복음 16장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무슨 단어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읽어보시니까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믿지 아니하니라, 믿지 아니하니라, 믿지 아니하니라. 그것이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공생기간 동안 내가 죽고 3일 만에 부활하리라, 이걸 반복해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아요. 제가 집사람한테 늘 듣는 이야기가 왜 귀담아 듣지 않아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귀담아 듣지 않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때 상황에 말을 할 때에 말을 듣는 순간에 바로 해야 되는데 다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다 보니까 말을 듣긴 듣는데 그냥 흘러 지나가요. 그래서 맨날 제가 야단 맞아요. <laughs> 왜 말을 귀담아 듣지 않냐고. 그런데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상황적으로 그런 말을 들을 때 도저히 그 말을 받아들이기 힘들었다는 거죠. 사실 생각해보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정말 대단하게 지금 기적을 베푸시고 사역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죽는다고 이야기하시니까 그 말을 믿을 수 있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믿기 힘듭니다. 아예 그 예수님께서 병이 드셔가지고 내가 며칠 살지 못하리라. 그러면 아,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는구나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아니라 정반대의 모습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역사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받아들이기 힘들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죽으셨단 말이에요. 십자가에. 그럼 죽으셨으면 그러면 우리가 이미 다 들었으니까 알고 있으니까 우리 같으면 어때요? 아, 예수님 죽으셨으니까 이제 살아나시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건 우리 다 믿고 계시죠? 그 믿음이시잖아요. 근데 그 믿음이 없으면 정말 우리 다 헛것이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이 부활장인데 그 부활장에 사도 바울이 아주 구체적으로 부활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가를 아주 말씀해 놓은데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282면입니다. 12절부터 19절까지 말씀 기록해 놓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 아침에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부터 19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여기 보면 중요한 단어가 부활이라는 사실, 그리고 부활이 없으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사실, 그리고 죄 가운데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자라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골자잖아요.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영원토록 죽음의 존재밖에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심은 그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근데 그 죄의 완성은 언제냐? 부활입니다. 부활이 없으면 이 죄의 완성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런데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죄는 뭐냐면 죄의 문제만 해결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 오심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부활도 예수님 당신 자신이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끝나버렸다면 우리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죽으신 예수님을 살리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살리시는 겁니다.
동일하게 예수님을 살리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느냐? 영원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냥 희망 없이 그냥 죽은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고린도전서나 데살로니가전서나 다 보면 그때 당시에 무슨 사상이었냐? 죽은 자는 부활이 없다는 것. 근데 그 소망이 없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도 고린도 교회도 소망이 없는 것 때문에 늘 불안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고린도 교회에 이 말씀을 기록해서 바로 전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죽은 자도 부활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죽으셨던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의 소망은 영원한 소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부활한다는 사실을 평소에 늘 말씀하시는데 문제는 귀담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예배 때마다 드리는 말씀이 그냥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우리에게는 소망의 말씀이기 때문에, 구원의 말씀이기 때문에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만약에 말씀이 소망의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 아니면 그냥 안 들으셔도 괜찮아요. 아니 심지어 이 아침에 나오실 필요도 없어요. 근데 왜 새벽마다 힘들게 나오셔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돼요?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고 구원의 말씀이고 부활의 말씀이기 때문에 귀담아 들어야 돼요. 그런데 제자들 보세요. 죽은 자의 예수님을 살아나셨다는 것을 가서 전했어요. 전했으면 믿어야 되잖아요. 근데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보여주시는데 도마는 어땠어요? 내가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내가 믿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결국 제자들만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사실 부활의 소망 갖고 부활의 믿음도 있지만 이 부활의 역사는 그냥 단순히 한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 모든 삶의 자리마다 다 부활이 연결되는 겁니다. 그저 죽은 자에서 살아난 것만 부활이 아니라 우리 삶 자체가 부활의 삶이에요. 그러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고난과 역경, 이 모든 질병, 아픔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부활과 연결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자리가, 모든 삶의 자리가 바로 부활의 신앙이 되셔야 돼요. 그럴 때에 우리 삶에 어떤 자리가 온다 할지라도 이 부활 신앙이 있으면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고난과 역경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이기 때문에. 죽어도 산다는 것, 그런데 이 부활은 반드시 죽음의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래야만 부활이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가복음 16장에 죽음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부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기억할 것은 말씀을 귀담아 들으시라는 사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말씀을 들었으면 깨달라는 거예요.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그런데 이 말씀을 깨닫고 싶은데 깨닫고 싶어도 깨닫지 못해요. 그럼 누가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 돼요. 성령께서 오늘 지금 성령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이 말씀을 보아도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사모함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실 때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가심은 바로 성령을 보내시는 사건입니다. 왜 성령이 오셔야 돼요? 왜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를 기다려야 돼요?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하나님 하신 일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귀담아 듣지 않아서 다 놓쳐버렸는데 심지어는 죽으셔서 부활하신 그 사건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잖아요. 깨닫지 못하잖아요. 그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아니, 제자들만 그런 게 아니라 않아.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오랫동안 예수 믿으면서 불구하고 아직도 이 부활의 신앙을 믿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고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에 이 부활의 신앙을 갖지 못하니까 날마다 우리는 어때요? 실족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원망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부활의 신앙을 갖는 사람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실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는 어떻게 해요? 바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어요. 이 승천의 사건은 예수님의 5대 사건 중에 가장 중요한 마지막 사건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지 않고 그냥 지상에 살아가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유대인의 하나님으로서 그냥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말미암아 그 예수님이 온 인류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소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냐 이거죠. 승천하신 이유는 우리가 거할 곳을 준비하시러 가셨다는 사실. 그게 바로 요한복음 14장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가서 거할 곳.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 제사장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바뀌는 사건. 예수님께서 왜 오셨느냐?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느냐? 예수님께서 왜 부활하셨느냐? 예수님께서 왜 승천하셨느냐? 바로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 승천하신 거예요.
천국을 준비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는 천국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 예배 드리고 있는 겁니다. 천국의 삶을 누리기 위해서 1차적으로 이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면서 천국 가서 드릴 것을 준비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우리 모든 삶의 자리가 천국을 준비하는 자리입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천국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천국에 살 것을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천국을 준비하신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소망하고 축복받는 자는 누구냐? 바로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깨닫고 믿고 부활의 신앙을 가진 자만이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축복을 여러분 우리 삶의 자리에 있는 자리마다 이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